어떤 그 분석과는 조금 엇박자가 좀 나고 있을 거예요.
그렇습니다.
예.
예. 지금은 정말로 구종 선택, 수읽기 싸움이에요. 투타의 대결은.
예.
자, 김헌곤은 펀치력이 대단합니다. 높은 거 위험할 거예요, 또. 예. 어!
오, 이번에 좀 빠졌어요.
예.
공이 지금 몸쪽에 바짝 붙이려던 것이 아예 빠지고 말았어요.
예. 자, 이번 이닝만 못 맞는 공이 두 개예요.
예.
예.
김상수에 이어서 김헌곤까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사 만루까지 몰리게 되는 김민우입니다.
지금 저게 딱 척추하고 이어지는 부분이 아닌가. 어, 저게 부위가 좀 시, 예, 허리인데 심상찮습니다, 저게.
아, 허리 쪽이네요. 예, 예, 예. 예.
그렇죠?
어.
예, 딱 허리에. 예.
딱 예민할 수 있는, 지금은 이제 뭐 앞서 김상수랑 다른 좀 빠른 공이었거든요.
예. 예.
예.
그 저게 왜 저런 현상이 일어나느냐. 저 커브볼, 체인지업, 슬라이드는 괜찮은데 빠른 볼은 구속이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니까 좀 더 몸쪽에 확실하게 붙이려고 좀 더 강한 공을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밸런스가 무너진 거죠.
네. 음. 아하. 네. 자, 이렇게 해서 김헌곤 선수가 몸에 맞는 볼로 일 루에 나가면서 이사 만루가 만들어지고 있는 삼성입니다.
이제 송진우 코치가 올라가서 얘기를 뭐 재밌게 해주겠죠. 그래서 제가 정말로 그런 질문을 잘하는데 오늘 한번 물어봤어요. 올라가면 무슨 얘기 해주느냐고 물으니까 뒷바람 부니까 걱정 말고 던져라. <laughs> 땅볼 예불 하기가 더블 플레이 시킬 수 있어.
<laughs>
뭐 그렇게 해주고 온다는 게 거기서 뭐 전략적인 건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.
그러니까 예.
예. 자, 큰, 큰 승부지.
강민호를 만납니다.
자, 강민호 노림수가 있습니다.
예.
좋아요. 예.
빠른 볼 먼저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김민우.
아, 정말 쟤는 이 흥미롭네요. 빠른 볼을 노릴 것이냐, 체인지업이냐, 커브볼을 노릴 것이, 노릴 것이냐.
네.
삼성 타자와 지금 최재훈의 그 수읽기 싸움이거든요.
네.
예. 지금 빠른 볼이 일단 통했어요. 예.
하필이면 지금 만만치 않은 수를 갖고 있는 지금 강민호 선수가 타석에 서 있고요.
그렇습니다. 예.
상당한 미묘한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원, 이 구 배크 쪽에 어렵게 걸리면서 파울입니다.
예. 지금까지는 최재훈의 리드가 상당히 좋습니다.
예.
지금도 좀 더 바깥쪽으로 빠져 앉아가지고 변화구를 던지면서 치더라도 장타는 안 나오는 그런 공을 요구했고 그게 맞는 제구가 됐어요.
네.
예, 보시죠. 완전히 바깥쪽이거든요.
어우, 그렇네요.
예, 예. 저게 이제 가운데 들어오면 그냥 정말 난리 나는 거죠. <laughs> 큰 거 맞게 되는데.
네.
예. 또 갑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
빠른 볼로 갈지. 그렇죠.
빠른 볼 이번엔 좀 많이 빼봤어요.
예, 예.
예, 역시 뭐 바깥쪽으로 좀 철저하게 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
뭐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지금 강민호도 체인지업에 대한 생각은 지금 가장 강력한 스태프로 생각되니까 있을 거예요.
예.
근데 간혹 이제 어프로치는 빠른 볼을 던지자니 스피드가 뛰어나지 않게 또 위험 부담은 있거든요.
예.
그 싸움입니다. 최재훈과 강민호의 머리 싸움.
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, 사 구는 바깥쪽.
예.
그래서 김민우도 어, 오늘 게임 전까지 프로 일 군에서 쉰다섯 게임을 뛰었지만은 뭐 이렇게 하면서 성장하는 거잖아요.
예. 음.
예.
구자욱, 러프 그리고 김헌곤까지 모든 베이스를 꽉 채우면서 삼성으로서는 이 기회를 놓치고 가면 절대 안 될 전반부의 흐름입니다.
네. 강민호가 바깥쪽 공이 왔을 때 툭 밀 수 있는 타격을 할 수 있느냐. 끌어당겨 치지 않고.
투 앤 투의 카운트 바깥쪽입니다. 역시 철저하게 지금 일단 강민호에게서 가장 먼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그렇죠? 예. 왜냐하면은 강민호가 좀 스윙을 크게 하고 저런 공에 끌어당겨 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예.
자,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인데 정말로 배짱이 있는 투구를 하나 할 수 있을지. 그 얘기는 몸쪽에 붙이는 공이든지 헛스윙 유도하려면 체인지업이나 이런 걸로 갈 수 있겠죠. 예.
따라붙고 있는 삼성을 이번 사 회 초 따돌리느냐 아니면 삼성이 따라붙느냐, 가장 큰 기회와 위기를 맞고 있는 삼성과 한화입니다.
구종 선택의 기로에 서서 <laughs> 어떤 구종을 할 것인지, 어우, 저도 상당히 지금 궁금한데요.
이제는 뭐 할 걸 다 했잖아요. 예. 예.
최재훈이 어떤 걸 원할지.
예.
예.
자, 잠깐 타임을 요청하면서 미묘한 기류는 계속해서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.
강민호 선수도 생각했죠. 자, 이렇게 빠른 볼이냐, 체인지업이나 뭐 슬라이드나 브레이킹 볼이냐.
예.
예.
머릿속도 복잡하고 마음도 복잡한 지금 순간입니다. 강민호, 최재훈, 그리고 마운드의 김민우, 이사말로
볼을 참아야 될 거예요. 스트라이크 존에 안 들어오는 공을.
역구 타격! 오른쪽에 파울.
빠른 볼이었죠.
빠른 볼 좀 정면 승부를 들어갔는데, 예.
<laughs> 예.
거의 뭐 누가 이기냐 보자라는 식의 지금 정면 승부를 택했는데요.
그렇습니다. 예.
걷어냈습니다.
아, 지금은 그러니까 구종 선택의 빠른 볼이 가운데 들어갔거든요.
사실 좀 위험해 <laughs> 보였어요.
<laughs> 근데 왜 그러냐?
예. 예.
강민호가 머리가 지금 굉장히 복잡해진 거예요.
네네.
예.
예.
이번에는 또 정말 <laughs> 빠른 공인지 뭘지, 뭐 강민호가 한 구종을 노릴 수 없으니까.
계속되는 이사 만루에서 루킹 삼진 아웃!
아, 들어갔어요.
김민우!
큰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.
오늘 경기에서 가장 큰 아웃카운트, 가장 큰 삼진을 잡아내면서 만루 위기를 김민우가 이렇게 막아냈습니다. 한화가 이 대 영 그대로 앞서 있는 가운데 사 회 말 공격으로 넘어갑니다.
공 자체 위력은 상당히 좋고 결국은 좀 더 공격적으로 아마 피칭을 할 거예요.
그렇습니다. 예.
예. 맞아도 스릴은 한 점의 리드가 있다.
그렇죠.
예.
최근 세 경기 동안은 실점이 없는 이태양 선수입니다. 낮은 볼 받아쳤는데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
아하, 아, 이게 안타예요.
삼 루에서 멈췄습니다. 김상수는 어, 일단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.
네.
주자는 만루.
자, 지금 이제 삼 루 코치가 박진만 코치인데 김재걸 코치에서 바뀌었는데, 저는 사실 지금 이제 김상수가 홈에 들어오는 게 아닌가 했는데 넉 점 차니까 무리를 시키지 않았어요.
예. 그렇죠. 예. 예. 음. 아.
예.
삼 루에서 김상수가 멈췄고요. 잡을 수 있었을 것만 같았던 타구였는데 이태양으로서 좀 아쉬웠던 지금 상황이었고요.
예. 또 김민아가 뭐 어깨가 그런 대로 강한 편이니까 왜 안 들어왔느냐 그거 아니겠어요?
예. 네. <laughs> 그거죠 지금. 예.
예.
박진만 코치가 이제 수비 파트만 맡다가 이제 삼 루 베이스 코치까지 겸업을 하게 됐고요.
예, 예.
강명구 코치가 이제 퓨처스에서 일 군 이제 일 루 베이스 코치로 어, 어제 올라왔습니다.
자, 게임은 예측하기가 아직은 이르다.
예. 예.
어, 지금 뭐 스플리트가 제대로 떨어지지 않, 떨어지지 않으면서 맞았는데 이태양이 그 공을 절게 던지는 투수예요.
예.
근데 김헌곤은 지금 배트 스피드가 상당히 좋습니다.
일 사 만루의 상황.
예.
김헌곤 오른쪽에 떴습니다.
예.
이 타구를 쫓아가고 있는 호잉입니다.
아, 호잉이라서 들어오기가 쉽지 않아요.
호잉이 타구가 조금 짧아요. 삼 루야 태그 황상무 막힙니다.
호잉이라서 예, 들어오기 쉽지 않아요. 예.
김상수는 몇 걸음 떼지 못하고 다시 삼 루로 돌아갑니다.
예, 지금 판단은 맞아요. 예, 다음이 강민호기 때문에 들어오려면은 차라리 앞선 이원석 안타 때 들어왔어야 돼요.
예. 네.
근데 그렇죠.
더 여기서 무리수를 던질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. 예.
근데 그게 넉 점 차니까 만일 거기에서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확률로 아웃이 되어버리면은 흐름이 끊기니까 박진만 코치가 안 돌린 것 같고, 지금은 호잉의 강한 어깨를 감안한다면 앞서보다는 더 아웃될 확률이 높았으니까 정확한 판단.
네. 음. 그렇죠. 예.
강민호는 홈런 타자니까 어쨌든 넉 점 차니까 지금.
예.
예.
여기서 승부수를 던졌다가는 최악의 경우는 모든 것이 지금 냉각돼 버리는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요.
예. 예, 한화가 외야가 그만큼 지금 강해졌어요.
예. 그렇습니다.
호잉이 딱 들어오면서.
예.
예.
자, 이제 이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한 마지막 카드가 될 수 있는 강민호 선수가 타석에 섰습니다. 이 사 만루입니다. 일 구는 바운드볼.
자, 최재훈이 계속 낮게 던지라는 것은 한 점은 몰라도 만루 홈런은 안 된다.
예. 네.
그 지금 리더거든요.
그렇죠.
저 강민호가 조심해야 될 것은 너무 적극적으로 하다가는 도리어 걸려든다, 말려든다.
네.
예.
칠 번 타자 강민호 오늘 안타 없습니다. 바로 어제의 홈런 타자 그 강민호 헛스윙 원앤원.
그렇죠? 좋은 공 안 주거든요.
네.
예.
김상수, 러프 그리고 이원석까지 거의 마지막이나 다름없는 기회를 삼성이 이번 팔 회 초에 잡아냈습니다. 이, 삼 만루 스윙 원앤투.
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강민호가 적극성을 띠면 뛸수록 저렇게 낮게 오는 공에는 당할 확률은 높아져요.
네.
예.
삼성 팬들의 간절함이 묻어나오고 있는데 또 한 번의 강민호의 헛스윙이 좀 실망감을 안겨드렸고요.
예. 자, 이러다가 하이 패스트볼이 들어오면은 이제는 또 따라가기 쉽지 않을 거예요.
네. 네.
낮게 계속 왔으니까.
다시 바운드볼 잘 막아내고 있는 최재훈 포수입니다.
지금 네 개의 공이 다 낮잖아요. 그러니까 강민호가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최재훈이 낮게 던지라 낮게 던지라 하는 게 홈런만은 맞지 말자는 얘기 아니겠어요.
예. 음. 그렇죠. 예.
예.
일단 여기까지 좀 잘 걸어왔습니다. 오늘 김민우부터 그리고 또 한 번의 좀 위기에서는 이태양까지 아주 좋은 리드를 이어가고 있는 최재훈 포수입니다. 투 스윙 삼진 아웃!
오래 당했어요. 예.
이번에도 역시 이태양과 최재훈의 승리였습니다. 또 한 번 맞이했던 오늘 두 번째 만루 찬스, 이번에도 강민호 살리지 못하면서 사 대 영 팔 회 말로 갑니다.